일부 새로운 시작. 65세의 김철수와 박영희 부부는 서울의 작은 아파트에서 평생을 살아왔다. 젊은 시절에는 자녀 교육과 생계에 쫓기며 하루하루를 바쁘게 보냈다. 두 아들을 대학까지 보내느라 대출도 있었고 노후 준비는 항상 뒷전이었다. 시간이 흘러 은퇴 시기가 다가왔을 때 철수는 35년간 다닌 직장에서 정년 퇴직을 했지만 손에 쥔 퇴직금은 기대만큼 넉넉하지 않았다. 영희 역시 가정과 일을 병행하며 최선을 다했지만 둘의 노후 자금은 빠듯했다. 자녀들은 각자의 가정을 꾸리느라 바빴고 예전처럼 자주 찾아오는 일도 드물어졌다. 명절이나 특별한 날이 아니면 집안은 고요하기만 했다. 텅 빈 집안에서 철수는 이제 무엇을 하며 살아야 하나? 라는 막막한 생각에 잠기곤 했다. TV를 켜도 마음은 허전했고 하루하루가 길고 지루하게 느껴졌다. 영희 역시 한때 북적이던 집안이 조용해지자 외로움이 밀려왔다. 시장을 가도 아파트 단지를 걸어도 주변 사람들은 바쁘게 움직이는데 자신들만 세상에 뒤처진 느낌이었다. 경제적인 현실도 부담이었다. 매달 들어오는 국민연금과 약간의 퇴직금으로는 생활비를 충당하기 빠듯했다. 전기세, 관리비, 식비 등 고정 지출은 계속됐고 병원비나 예상치 못한 지출이 생길 때면 마음이 무거워졌다. 혹시 아프기라도 하면 어쩌지? 라는 걱정이 늘 마음 한켠에 자리 잡았다. 하지만 두 사람은 좌절에만 머물지 않기로 했다. 평생 가족을 위해 살아온 세월을 돌아보며 이제는 자신들을 위한 삶을 살아보기로 결심했다. 철수는 젊은 시절부터 꿈꿔왔던 기타 연주를 배우기로 했다. 늘 바쁘다는 이유로 미뤄왔던 취미였다. 동네 문화센터에 등록해 처음 기타를 잡았을 때 손끝에 전해지는 현의 떨림이 생소하면서도 설렜다. 손가락이 잘 움직이지 않아 서툴렀지만 철수는 매일 연습하며 작은 진전을 느꼈다. 기타를 통해 그는 오랜만에 새로운 도전을 즐기게 되었다. 한편 영희는 동네 도서관에서 자원봉사를 시작했다. 책을 정리하고 아이들에게 동화책을 읽어주는 일이었지만 그녀에겐 새로운 활력소가 되었다. 도서관에서 만난 사람들과의 소소한 대화는 그녀의 하루를 풍성하게 만들었다. 무엇보다 자신이 누군가에게 도움을 줄 수 있다는 사실이 영희를 뿌듯하게 했다. 둘은 각자의 일상 속에서 새로운 즐거움을 찾으며 조금씩 활기를 되찾았다. 저녁이면 철수가 배운 곡을 연주하고 영희는 그 곁에서 책을 읽으며 조용한 시간을 보냈다. 때로는 함께 산책을 하며 하루의 이야기를 나누기도 했다. 경제적인 어려움은 여전히 존재했지만 이 작은 변화들이 부부에게는 큰 의미로 다가왔다.
돈이 많지 않아도 마음의 여유와 함께하는 시간이 얼마나 소중한지를 깨달아갔다. 김철수와 박영희는 결국 깨달았다. 노년의 삶은 끝이 아니라 또 다른 시작이라는 것을. 그리고 이 새로운 시작은 그들이 만들어가는 작은 선택들에서 비롯된다는 것을. 두 사람은 더 이상 과거에 얽매이지 않고 현재의 순간을 소중히 여기며 살아가기로 했다. 2부 뜻밖의 발견. 어느 날 철수와 영희는 아파트 엘리베이터에서 이웃 박씨 부부와 마주쳤다. 박씨 부부는 플리마켓에 다녀오는 길이라며 들뜬 표정으로 자랑을 늘어놓았다.
거기 가보셨어요? 정말 재미있더라고요. 필요 없던 물건도 팔 수 있고 사람들도 많이 만나고요.
박씨 부부의 말에 영희는 호기심이 생겼다. 집에 쌓여있는 오래된 물건들이 떠올랐다. 우리도 한번 가볼까? 그 주말 부부는 동네 근처 공원에서 열린 플리마켓에 나들이 삼아 가보기로 했다. 봄바람이 살랑이는 날씨에 공원은 활기가 넘쳤고 사람들의 웃음소리가 곳곳에서 들려왔다. 플리마켓에는 다양한 물건들이 즐비했는데 직접 만든 수공예품부터 오래된 책, 빈티지한 가구까지 없는 게 없었다. 철수와 영희는 오랜만에 사람들 틈에 섞여 걷는 것만으로도 기분이 좋았다. 플리마켓을 둘러보다가 영희는 작은 손뜨개 가게를 발견했다. 그녀가 만든 것들과 비슷한 작품들이 가격표와 함께 진열되어 있었다. 내 것도 이런 식으로 팔 수 있을까? 라는 생각이 들었다. 한편 철수는 한쪽 구석에서 기타를 연주하는 사람을 발견했다. 그의 음악은 단순한 멜로디였지만 많은 사람들이 모여 감상하고 있었다. 철수는 잠시 발걸음을 멈추고 연주를 지켜봤다. 나도 저렇게 될 수 있을까? 하는 생각이 스쳤다. 그 순간 플리마켓 운영자가 다가와 말했다. 혹시 기타 연주하세요? 다음 주에도 플리마켓 열리는데.
여기서 연주해 보시는 건 어때요?
철수는 당황했지만 영희가 옆에서 등을 토닥이며 응원했다.
여보, 한번 해보세요. 당신 기타 연주 정말 멋져요.
영희의 격려에 용기를 얻은 철수는 조심스럽게 고개를 끄덕였다. 집으로 돌아오는 길 두 사람은 계속 플리마켓 이야기를 나눴다. 영희는 그동안 집에 쌓여있던 손뜨개 작품들을 정리해보기로 했고 철수는 플리마켓에서 연주할 곡을 연습하기로 했다. 둘 다 기대 반, 걱정 반이었다. 플리마켓 당일 철수는 아침부터 긴장한 기색이 역력했다. 손이 떨리고 괜히 한다고 했나라는 후회도 들었다. 그러나 영희는 미소 지으며 그의 손을 잡았다.
여보, 그냥 즐기세요. 잘할 수 있어요.
영희의 말에 철수는 마음을 다잡았다. 그는 기타를 들고 무대에 섰다. 처음 몇 곡은 손이 떨렸지만 사람들이 박수를 치고 응원해주자 점점 자신감을 얻었다. 그의 연주는 따뜻하고 감미로웠다. 사람들은 발걸음을 멈추고 그의 음악에 귀를 기울였다. 한편 영희의 손뜨개 작품들도 예상외로 큰 인기를 끌었다. 작은 코스터부터 시작해 머플러와 가방까지 그녀의 정성이 담긴 작품들을 보고 많은 이들이 따뜻한 미소를 지으며 구입했다. 영희는 손님들과 이야기를 나누며 새로운 사람들과의 만남에 즐거움을 느꼈다. 이날의 경험은 부부에게 큰 전환점이 되었다. 단순한 취미가 누군가에게 기쁨을 주고 또 소소한 수익까지 올릴 수 있다는 사실이 놀라웠다. 이후로 둘은 주말마다 플리마켓에 참여하며 활기를 되찾았다. 경제적으로도 조금씩 여유가 생겼고 무엇보다 사람들과 나누는 시간이 삶에 새로운 의미를 더했다. 철수와 영희는 깨달았다. 인생의 새로운 가능성은 예상치 못한 순간에 찾아온다는 것을, 그리고 그 가능성을 받아들이는 용기가 삶을 얼마나 풍요롭게 만드는지를. 두 사람의 플리마켓 이야기는 이제 막 시작이었다. 3부 새로운 인연. 플리마켓에 몇 번 더 참여하면서 철수와 영희는 다양한 사람들을 만나게 되었다. 처음엔 그저 스쳐 지나가는 인연이라 생각했지만 자주 얼굴을 보게 되는 사람들과는 어느새 친밀한 정이 쌓여갔다. 특히 김 사장 부부와 이 선생님은 그들에게 특별한 존재가 되었다. 김 사장 부부는 은퇴 후 목공예품을 만들어 판매하며 소소한 재미와 수익을 얻고 있었고, 이 선생님은 퇴직한 교사로 천연비누를 직접 만들어 판매하고 있었다. 처음엔 단순히 인사를 나누는 정도였지만 시간이 지날수록 이들과의 대화는 점점 깊어졌다. 철수는 김 사장과 기타 연주에 대한 이야기를 나누며 서로의 취미를 공유했고, 영희는 이 선생님과 손뜨개 기법과 생활 이야기를 나누었다. 서로 비슷한 나이대와 삶의 경험을 공유하며 그들은 서로의 존재가 큰 위로와 용기가 되었다. 이들이 모이면서 자연스럽게 삶에 대한 다양한 이야기를 나누게 되었다. 철수는 은퇴 후 막막했던 심정을 털어놓았고, 김 사장은 자영업 실패 후 겪었던 어려움을 솔직히 이야기했다. 영희는 자녀들과의 거리감에 대한 고민을 나눴고, 이 선생님은 혼자 사는 외로움과 건강에 대한 불안감을 고백했다.
이런 이야기들은 서로에게 공감과 위로를 안겼다. 나만 이런 게 아니었구나 하는 생각이 모두를 편안하게 만들었다. 어느 날 김 사장 부부가 제안했다.
우리 다 같이 소풍 한번 가보는 게 어때요? 날씨도 좋은데 이런 날 놓치기 아깝잖아요.
철수와 영희는 흔쾌히 동의했다. 그렇게 다섯 사람은 근처 산으로 소풍을 떠났다. 산길을 오르며 나누는 대화는 한층 더 깊어졌고 각자의 인생 이야기와 노년의 고민들을 공유하며 서로에 대한 신뢰가 쌓였다. 점심으로는 김 사장 부부가 준비한 김밥과 이 선생님이 만든 과일 샐러드를 나눠 먹으며 소소한 이야기와 웃음이 넘쳤다. 소풍 후 이들은 매주 한 번씩 저녁 모임을 갖기로 했다. 모임에서는 각자 음식을 가져와 나누었고 철수는 기타를 연주하며 분위기를 띄웠다. 영희는 손뜨개로 만든 작은 소품을 선물하며 따뜻함을 나누었다. 김 사장은 직접 만든 나무 공예품을 보여주며 웃음을 자아냈고 이 선생님은 젊은 시절 학생들과의 추억을 들려주며 모두를 미소 짓게 했다. 이 작은 모임은 부부의 삶에 큰 변화를 가져왔다. 단순히 시간을 보내는 것을 넘어 이들은 서로의 삶에 진정한 의미와 활력을 불어넣는 존재가 되었다. 하지만 좋은 일만 있었던 것은 아니었다. 어느 날 이 선생님이 건강 문제로 모임에 참석하지 못하게 되었다는 소식을 들었다. 모두가 걱정했지만 서로를 위로하며 이 선생님의 쾌유를 기원했다. 이 일은 부부에게 건강의 소중함을 다시금 일깨워주는 계기가 되었다. 철수와 영희는 더욱 건강을 챙기기로 마음먹었고 함께 걷기 운동을 시작했다. 산책을 하며 우리도 건강할 때 이렇게 사람들과 함께 즐겁게 지내야 해요 라고 말하는 영희의 말에 철수는 고개를 끄덕였다. 그러나 예기치 못한 사건이 터졌다. 어느 날 플리마켓에서 철수의 기타가 도난당하는 일이 벌어졌다. 철수가 잠시 자리를 비운 사이 누군가 그의 소중한 기타를 가져가 버린 것이다. 그 기타는 철수가 처음으로 산 악기였고 오랜 시간 정을 붙여온 물건이었다. 철수는 허탈감에 빠졌다. 이 나이에 이런 일을 당하다니. 철수는 실망과 분노를 감추지 못했다. 영희는 옆에서 조용히 그의 어깨를 감싸며 위로했다.
여보, 기타는 잃었지만 당신의 음악은 잃지 않았어요.
이 사건 이후 철수는 한동안 플리마켓에 나가지 않았다. 마음의 상처가 컸기 때문이다. 그러나 김 사장과 이 선생님 그리고 플리마켓 친구들은 그를 그냥 두지 않았다. 이들은 함께 모여 돈을 모아 새로운 기타를 선물했다.
이건 우리의 마음이에요. 다시 음악을 들려주세요.
그 순간 철수의 눈에는 눈물이 맺혔다. 사람들의 따뜻한 마음이 그의 상처를 치유해 주었다.
또 다른 어려움도 찾아왔다. 김 사장 부부가 경제적인 문제로 힘들어지기 시작한 것이다. 목공예품이 잘 팔리지 않아 생활비를 충당하기 어려웠다. 김 사장은 이 나이에 다시 일자리를 구할 수도 없고 참 막막하네라며 한숨을 쉬었다. 이를 본 철수와 영희, 이 선생님은 함께 방안을 모색했다. 플리마켓 친구들과 힘을 모아 김 사장의 작품을 홍보하고 공동 판매 부스를 만들어 수익을 나누기로 했다. 그 덕분에 김 사장의 목공예품은 다시 사람들의 관심을 받게 되었고 부부의 생활도 조금씩 나아졌다. 철수와 영희는 이 인연들이 단순한 친구 이상의 존재로 자리 잡았음을 느꼈다. 서로의 생일을 챙기고 어려움이 있을 때는 망설임 없이 손을 내밀어주는 관계로 발전했다. 이들은 함께 사계절을 보내며 서로의 기쁨과 슬픔을 나누었다. 봄에는 꽃놀이를 가고 여름에는 시원한 강변에서 피크닉을 즐겼으며 가을에는 단풍 구경을 하러 나섰다. 겨울에는 따뜻한 집에서 함께 만든 음식을 나누며 서로의 따뜻함을 나눴다. 철수와 영희는 더 이상 노년의 외로움에 대해 걱정하지 않았다. 이들의 삶은 사람들과의 따뜻한 관계 속에서 새로운 활력을 얻었고 매일이 기대와 설렘으로 가득 찼다. 철수는 기타 연주를 통해 젊은이들과도 소통하며 세대 간의 벽을 허물었고 영희는 자신이 만든 손뜨개 작품으로 많은 사람들에게 따뜻함을 전했다. 플리마켓과 새로운 친구들과의 모임을 통해 부부는 노년의 삶이 결코 외롭지 않다는 것을 깨달았다. 서로를 지지하고 함께 웃으며 보내는 시간이야말로 진정한 행복임을 알게 되었다. 이제 그들의 삶은 단순한 일상 이상의 의미를 가지게 되었다. 4부 어려움과 극복. 철수와 영희의 일상은 새롭게 만난 친구들과의 관계 속에서 더욱 활기를 띠었다. 하지만 인생은 항상 평탄하지 않은 법. 어느 날 철수가 평소보다 유난히 피곤해 보였다. 처음에는 단순한 피로라고 생각했지만 시간이 지나도 증상이 나아지지 않았다. 결국 병원을 찾은 철수는 고혈압과 초기 당뇨 진단을 받았다. 예상치 못한 진단에 부부는 큰 충격을 받았다. 영희는 철수를 간호하며 걱정과 불안을 감추지 못했다. 병원비 부담도 무시할 수 없었다. 매달 빠듯한 생활비에 추가된 병원비는 부담스러웠고 철수가 플리마켓 활동을 쉬면서 들어오던 수입도 줄어들었다.
영희는 밤마다 잠을 설쳤다. 우리가 과연 이 상황을 잘 버틸 수 있을까? 하는 생각이 머릿속을 떠나지 않았다. 하지만 부부는 서로를 의지하며 이 어려움을 극복하기로 결심했다. 영희는 철수의 식단을 철저히 관리하고 함께 가벼운 산책을 시작했다. 처음에는 몇 걸음 걷는 것도 힘들어하던 철수가 점차 활기를 되찾는 모습을 보며 영희는 희망을 느꼈다. 또 플리마켓 친구들은 부부의 곁을 지켰다. 김 사장 부부와 이 선생님은 병문안을 오며 따뜻한 격려와 도움의 손길을 건넸다. 이 선생님은 자신의 건강 문제로 겪었던 경험을 나누며 철수에게 용기를 북돋아 주었다.
철수 씨, 병이 있다고 해서 삶이 끝나는 건 아니에요. 오히려 새로운 시작일 수도 있어요. 저도 처음엔 두려웠지만 지금은 그 덕분에 더 건강을 챙기게 됐어요.
이 말은 철수에게 큰 힘이 되었다. 하지만 상황은 쉽지 않았다. 어느 날 영희마저 극심한 피로를 호소하며 쓰러졌다. 병원 검사 결과 영희도 고혈압 초기 증세를 보이고 있었다. 부부는 서로를 돌보는 과정에서 스스로의 건강을 소홀히 한 것을 깨달았다. 이들은 자신들의 건강이 최우선임을 다시금 인식하게 되었다. 이후로 부부는 서로를 돌보는 동시에 자신의 건강관리에도 신경 썼다. 식단을 철저히 조절하고 무리하지 않는 선에서 활동을 이어갔다. 플리마켓에도 다시 복귀했지만 예전처럼 무리하지 않고 친구들의 도움을 받아가며 천천히 일상을 회복했다. 한편 플리마켓 친구들도 부부의 어려움을 함께 나눴다. 김 사장은 자신의 목공예 수익 일부를 나눠주며 부부의 병원비를 도왔다. 이 선생님은 천연비누 수업 수익금을 기부했다.
우리가 서로 도우며 살아가는 게 인생 아니겠어요?
이 따뜻한 말에 부부는 눈시울을 붉혔다. 또한 부부는 어려운 상황 속에서도 플리마켓 활동을 통해 얻은 경험과 인연의 소중함을 깨달았다. 철수는 다시 기타를 잡고 병원에서 만난 환자들에게 음악을 들려주기 시작했다. 영희는 손뜨개로 만든 따뜻한 소품을 병원 환자들에게 나눠주며 작은 기쁨을 전했다. 부부의 노력과 주변 사람들의 따뜻한 도움 덕분에 철수와 영희는 서서히 건강을 회복했다. 이들은 어려움을 통해 더 깊어진 인연과 서로에 대한 사랑을 재확인했다. 비록 많은 돈은 없었지만 따뜻한 마음과 함께하는 사람들 덕분에 부부는 진정한 행복이 무엇인지 깨달았다. 이제 철수와 영희는 매일 아침 서로의 손을 꼭 잡고 산책을 나선다.
여보, 우리가 이렇게 함께 걸을 수 있다는 것만으로도 얼마나 감사한지 몰라요.
영희의 말에 철수는 미소 지으며 답했다. 맞아요. 우리 함께라서 뭐든 이겨낼 수 있어요. 5부 진정한 행복. 철수와 영희는 건강 문제를 극복한 후 인생의 새로운 전환점을 맞이했다. 도시의 바쁜 생활과 병원 방문을 반복하는 일상에서 벗어나기로 결심한 두 사람은 한적한 시골 마을로 이사를 가기로 했다. 서울의 작은 아파트를 정리하고 남은 돈으로 시골에 있는 작은 집을 구했다. 이곳은 공기가 맑고 자연이 가득한 곳이었다. 복잡한 도시 생활과는 달리 이곳의 조용한 분위기는 두 사람에게 마음의 평화를 가져다 주었다. 이사 후 처음 몇 주는 적응하는데 시간이 걸렸다. 도시의 편리함에 익숙했던 부부에게 시골 생활은 쉽지 않았다. 농사를 지어본 적 없는 철수는 작은 텃밭을 가꾸는 일부터 시작했다. 처음엔 씨앗을 심는 것조차 서툴렀지만 시간이 지날수록 손에 익기 시작했다. 영희 역시 시골 생활에 적응하기 위해 이웃들과 친해지려고 노력했다. 처음 만난 이웃들은 따뜻하게 부부를 맞아주었고 함께 나눌 수 있는 소소한 기쁨이 많았다. 플리마켓에서 쌓았던 경험은 이곳에서도 유용했다. 마을 주민들과 함께 주말 장터에 참여하며 철수는 여전히 기타를 연주했고 영희는 손뜨개 작품을 판매했다. 수익은 크지 않았지만 사람들과 나누는 대화와 따뜻한 미소가 부부에게 큰 행복을 안겨주었다. 마을 사람들은 철수의 음악을 좋아했고 영희의 손뜨개 소품은 금세 인기 상품이 되었다. 그러나 시골 생활이 항상 순조롭기만 한 것은 아니었다. 첫 해 겨울, 부부는 난방 문제로 어려움을 겪었다. 도시에서는 쉽게 해결할 수 있었던 보일러 문제도 이곳에서는 큰일이었다. 낡은 보일러가 자주 고장나면서 추운 겨울밤을 견뎌야 했다. 이웃들의 도움으로 문제를 해결했지만 이런 경험은 부부에게 시골 생활의 현실적인 어려움을 깨닫게 했다. 또한 건강 문제도 완전히 해결된 것은 아니었다. 철수의 혈압은 여전히 주의가 필요했고 영희도 가끔씩 피로를 호소했다. 하지만 이들은 이제 서로의 상태를 잘 알고 있었기에 무리하지 않고 건강을 최우선으로 생각하며 생활했다. 매일 아침 산책은 빠지지 않는 일과가 되었고 자연 속에서의 생활은 몸과 마음을 더 건강하게 만들어 주었다. 이웃들과의 관계도 부부의 삶을 풍요롭게 했다. 마을 사람들은 서로를 가족처럼 아꼈고 무슨 일이 생기면 함께 해결했다.
철수와 영희는 마을 축제에도 적극적으로 참여하며 새로운 친구들을 사귀었다. 철수는 기타 연주로 마을 사람들의 사랑을 받았고 영희는 손뜨개 교실을 열어 이웃들에게 따뜻함을 전했다. 시간이 흐르면서 부부는 돈이 많지 않아도 충분히 행복할 수 있다는 사실을 다시금 깨달았다. 중요한 것은 서로에 대한 사랑과 사람들과의 따뜻한 관계였다. 철수는 종종 기타를 치며 영희에게 노래를 불러주었고 영희는 그런 철수를 바라보며 미소 지었다.
여보, 우리가 이곳에 오길 참 잘했어요.
영희의 말에 철수는 고개를 끄덕이며 답했다. 맞아요. 여기서의 삶이야말로 우리가 꿈꿔왔던 진짜 행복이죠. 어느 날 철수와 영희는 마을 주민들과 함께 작은 축제를 열었다. 축제에서는 철수의 기타 연주와 영희의 손뜨개 작품 전시가 큰 인기를 끌었다. 마을 사람들은 부부의 따뜻한 마음에 감동했고 부부는 자신들이 이 마을의 일원이 되었다는 사실에 깊은 감사함을 느꼈다. 그날 밤 철수와 영희는 별이 가득한 하늘 아래서 손을 잡고 조용히 걸었다.
이 순간을 함께할 수 있어서 참 좋아요.
영희가 속삭이자 철수는 그녀의 손을 꼭 잡으며 말했다. 우리의 삶이 이렇게 아름다울 줄 몰랐어요. 철수와 영희의 이야기는 이 마을 사람들에게 큰 감동을 주었고 많은 이들이 그들의 삶에서 영감을 얻었다. 이들은 돈보다 중요한 것이 마음의 여유와 사람과의 따뜻한 관계임을 몸소 보여주었다. 그리고 이 이야기는 지금도 누군가에게 따뜻한 위로와 희망을 전하고 있다. 철수와 영희의 이야기는 우리에게 중요한 교훈을 남깁니다. 인생은 예상치 못한 어려움과 변화로 가득하지만 그 속에서도 행복을 찾을 수 있다는 것입니다. 돈이 많지 않아도 화려한 생활을 하지 않아도 진정한 행복은 가까운 곳에서 발견할 수 있습니다. 바로 사랑하는 사람과 함께하는 소소한 일상, 이웃과 나누는 따뜻한 대화, 그리고 나 자신을 위한 작은 도전들 속에서 말이죠. 노년의 삶은 끝이 아니라 또 다른 시작입니다. 우리가 어떻게 살아가느냐에 따라 인생의 마지막 장도 충분히 아름답게 채워질 수 있습니다. 철수와 영희처럼 새로운 취미를 찾고 새로운 사람들과의 관계를 맺으며 하루하루를 소중히 여길 때 비로소 진정한 삶의 가치를 느낄 수 있습니다. 혹시 지금 외로움이나 경제적인 어려움, 건강 문제로 힘들어하고 계신가요? 그렇다면 철수와 영희의 이야기를 떠올려 보세요. 작은 변화와 용기, 그리고 따뜻한 마음이 삶을 얼마나 풍요롭게 만드는지 깨닫게 될 것입니다.
함께 웃고 함께 나누는 삶이야말로 진정한 행복의 시작이라는 사실을 잊지 마세요. 여러분의 인생에도 따뜻한 햇살이 비추기를 바랍니다. 오늘 하루도 그리고 앞으로의 나날들도 철수와 영희처럼 사랑과 희망으로 가득하시길 기원합니다. 오늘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을 제작하는데 큰 도움이 됩니다.